랄라 english 채널 스테파니입니다. 쉽고 재밌는 영어회화 시작반, 신규 시작반 지금 12번째 시간입니다. 첫 번째 강의부터 못 들으신 분들은 재생 목록에서 1반 회화하고 2반 회화 훈련, 두 반을 순서대로 1번부터 들으셔서 오늘은 12번째 시간이고요. 네, 같이 살펴볼게요. 숫자 모르시는 분들 없을 거예요. 발음은 1, 2, 3, 3가 되죠. 3, 3, 3. 발음 기호로 치면 번데기 발음이라고 예전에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3 아니고 3, 3, 3 하셔서 혀가 바깥에 나가 있어야 돼요. 그 윗니와 아랫니 사이에서 바깥에서 나오면서 밖에 있는 상태에서 들어오면서 한 소리죠. 그러면서 발음이 그 공기가 좀 새야 됩니다. 그래서 3, 3, 3, 3, 3, 3, 3, 3 아니고 3, 3, 3, 3 아니고 3, 3, 3, 3 이렇게 되고요. 4는 4, 4, 4라기보다 4라고 두 박자라고 생각하세요. 4, 4, R까지 하세요. R이 있으니까 구불이죠? 4, 4, 4, 4, 5, 6, 7, 8. 8은 여기 이제 스타카토 있다고 생각하세요. 8 아니고 8, 8 하고 딱 끊으셔야 돼요. 8, 8, 9이죠. 8, 9, 8, 9 아니고 7, 8, 9 아니고 7, 8, 9, 7, 8, 9, 7, 8, 9 하시고 여기 딱 끊으셔야 돼요. 네. 10, 11, 12 해서 네, 숫자는 모르시는 분들 없을 텐데 간혹 스펠링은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강의를 1강부터 쭉 들으시면서 새로 나온 단어나 본인이 스펠링을 잘 모르겠다 하는 단어는 전부 쓰시면서 하셔야 돼요. 예, 쓰면서 하는 게 가장 잘 외워지고 오래 장기 기억 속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우리 단기 기억이 있고 장기 기억이 있죠? 네, 그래서 오랫동안 써먹으려면 어떻게 돼야 돼요? 단기 기억은 오늘 외워가지고 내일 모레 까먹는 거. 장기 기억은 오늘 외워서 내년에도 써먹는 것. 뭐 내년에까지 힘들더라도 6개월 이상 써먹는 거. 그래서 장기 기억 속에 남겨놨다가요. 그동안에 또 나와요. 또 나오고 자꾸 자꾸 반복하면 처음에 첫 번째 외울 때 6개월, 그 다음 때 6개월 이렇게 하다 보면은 깊은 장기 기억 속에 쏙 박히게 돼서 내 실력이 됩니다. 그래서 스펠링 모르는 거는 따로 쓰셔서 쓰면서 연습하세요. 쓰는 게 치매에도 엄청 좋다고 합니다. 여러분 아시죠? 네, 제 이론이 아니라 네, one truck, 한 대의 트럭을 꾸미죠. 한 대의 트럭. 트럭 한 대, 한국말로 하면 트럭 한 대인데 영어로 하면 한 대의 트럭, 하나의 트럭인데 한국말로 한 대의라고 번역하는 거죠. 하나의 트럭, 트럭 하나, 두 개, 세 개 이렇게 안 세죠. 한 대, 두 대, 세 대라고 세기 때문에 한 대의 트럭이라고 번역했습니다. Four trucks 하면은 넉 대의 트럭들 그렇게 되죠. 그래서 이거는 단수라 그래요. 왼쪽에 있는 건. 오른쪽은 복수라 그래요. 한 대 있을 때는 하나밖에 없다. 그래서 홀로 단자를 써서 단수라고 하고요. 두 대 이상, 100대, 1000대, 만대까지 전부 여러 개죠. 그럴 때는 두 개 이상은 전부 복수라고 합니다. 그래서 복수일 때에는 s를 꼭 붙여줘야 돼요. Four truck 그러면 틀립니다. Four trucks까지 꼭 쓰셔야 돼요. 네. 그 다음에 four라 그랬죠. Four trucks, four trucks, four trucks 이렇게 되죠. 넉 대의 트럭들이라고 되는 거죠. 네. 그래서 넘어가고요. 당신은 you가 주어져. 당신은 가지고 있다. 한 마리의 새를. 하나의 새인데 한국식으로 뭘로 번역해요? 한 마리의가 되는 거죠. 그래서 그 영어권 native들이 한국말을 공부할 때 이게 어렵다 그러죠? 예, 영어에서는 그냥 one이면 통하는데 한국말은 어떻게 돼야 돼요? 한 대의도 외워야 되죠. 한 마리의도 외워야 돼요. 그 단위를 다 외워야 돼요. 그래서 이해가 가시나요? 예, 우리가 영어를 할 때, 영어를 공부할 때만 어려운 게 아니라 거꾸로 영어권에서도 한국말 공부할 때 상당히 어렵다는 것을 그 고충을 우리가 조금 이해할 수가 있겠죠. 우리는 어렸을 때부터 해서 쉬운데, 그죠? 마찬가지예요. 영어권자들도 본인들은 어렸을 때부터 해서 쉽기 때문에 영어가 제일 쉬워요. 그런데 이제 한국말 하려면 여기 자기네들은 전부 one이면 끝나는데 어떻게 돼요? 한 대의, 여기는 한 대로 세고요. 트럭 한 대, 두 대. 그리고 새는 또 마리로 세야 되는데 대도 외워야 되죠. 마리로도 외워야 되죠. 이해가 가시죠? 네, 그래서 우리가 더 요런 면에서는 쉽습니다. 그래서 당신은 한 마리의 새를 가지고 있다가 되고요. 이건 단수죠. S 안 붙죠. 네. 그런데 나는, 내가 주어죠. 나는 두 마리의 새들을 가지고 있다. 복수일 때는 꼭 s를 붙여야 된다. 그래서 two bird 그럼 틀리고 two birds가 돼야 되는 거죠. Two birds. 네. 발음은 bird 하지 않아요. R이 있으니까 구부리고 bird 아니고 bird 하고 d는요 일부러 강조하지 않아요. 그래서 bird, bird 짧게 하는 거죠. Bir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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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ird 아니고 bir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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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ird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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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irds 하셔서 여기를 따닥 치시고 20초 앞으로 가셔서 따라 하시고 저것도 5번 왔다 갔다 하세요. 그래서 birds 하지 않고 birds 해가지고 d는요. 나는 발음을 안 한 게 아닌데 튀지 않는 발음이에요. 그래서 birds 하지 않고 birds. D는 입모양만 해주고 지나갑니다. Bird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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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irds. Birds 아니고 birds, birds, bird, birds, bird, birds, bird, birds, birds, birds. 그래서 따닥 가셔서 10초 앞으로 가서 여러 번 반복하세요. 네. One boy, 한 명의 소년. 여기서 이제 명을 외워야 되는 거죠. 한 명의 <laughs> 그 미국 쪽에서 그 뭐죠? native들은 그렇게 외워야 되고 우리는 그냥 이미 아니까 그냥 우리는 전부 one으로 끝나요. 네. 한 명의 소년 이렇게 되죠. 두 명의 소년들 복수일 때는 s가 꼭 붙어야 되고 발음은 boys가 되고요. One girl, 한 명의 여자애, 소녀 이렇게 되고요. 세 명의 여자애들 해서 복수니까 s 붙어야 되고 girls가 되는 거고요.
한 권의 책이죠. 이건 또 권이라고 또 외워야 돼요. 예, 그 영어권자들은. 그래서 one book, 한국말 공부하시는 분은 권을 외워야 된다는 거죠. 얼마나 어렵겠어요. 대 외우죠. 마리 외우죠. 명 외우죠. 권 외우죠. 생각만 해도 골치가 아프네. <laughs> One book, 한 권의 책, 여섯 권의 책들을 꾸미죠. 네, 책들. 그래서 복수일 때는 s 붙고 단수는 다 안 붙어요. 네, one coat 하면은 외투죠, 외투. 그래서 한 벌의 외투가, 이건 또 벌도 외워야 되죠. 한 벌의 외투. 외투 한 개 이러진 않죠. 그래서 한 벌의 외투. 일곱 벌의 외투들 이렇게 되는 거죠. Coats 하지 않고 coats가 되죠. ts는 발음이 츠 발음이 나죠. Coats. Coat 발음은요. 코트 아니에요. 코트 한국말이고요. Coat 하셔야 돼요. Coat. 오우인데 여기가 스타카토가 있다 그랬어요. Coat. Coat. 우가 들려야 돼요. Coat. Coat. One coat. One coat. One coat. One coat. Seven coats. Seven coats. Seven coats. Seven coats. Seven coats. One coat. One coat. One coat. Seven coats. Seven coats. Seven coats. 하셔서 여기를 따닥따닥 누르시면 20초 앞으로 가요. 따라하시고 따닥따닥 따라하시고 5번 이상 반복하세요. 그래서 여기 있는 거는 내가 자다가 일어나서도 자신감 있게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다라고 완전히 내 단어로 내 발음으로 만들으셔야 됩니다. 아직 안 끝났습니다. 넘어갑니다. He has two cats. 막간을 이용해서 좋아요를 꾹 눌러주셔야지 많은 분들과 공유해서 네, 친구들이 같이 공부하는 친구들이 많아지면 즐겁습니다. 호떡집에 불나듯이. 네. He has two cats. 그는 he가 주어죠. 그는 두 마리의 고양이들을 가지고 있다. 두 마리니까 복수니까 s 붙고요. Cats 하지 않고 cats, 츠 발음 난다 그랬죠. ts는 cats, cats 이렇게 되죠. You have, 당신은 8개의 신발들을, 신발짝들이에요. 네, 신발짝 8개를 갖고 있다. 8개의 신발짝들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원래는 shoe인데 복수니까 s 붙었어요. 그래서 shoes, shoes 이렇게 되는 거죠. 네. I have, 나는 주어고요. 9벌의 그 스웨터들을 가지고 있다. Sweater 발음. 쇠타 아니에요. 쇠타 한국말. 예, 영어는 sweater, sweaters, sweater 이렇게 돼요. Sweat. 발음기호로 따지면 이거 꺾은 선 가로는 발음기호를 나타내요. 그래서 밖에 있으면 T예요. S, T, U 뭐 이렇게 할 때. 그런데 이 꺾은 선 속에 들어가 있으면 T라고 안 읽고 T, T, T 발음을 말합니다. 그래서 T 발음에서 어떻게 돼요? D 발음으로 약화돼요. Sweaters. 빨리 하면 sweater까지 돼요. Water, water, water로 약화된다 그랬죠. 물은 영어로 water 하지 않죠. 우리가요. Water 하듯이 원래 water였었어요. Water 약화돼서 water. 더 약화되면 water 이렇게 되죠. 우리 water도 안 하죠. Water 하죠. 마찬가지로 sweater, sweater, sweater까지 약화돼요. Sweat, swe 아니고 swe예요. Swe. 네. 그래서 sweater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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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weaters 하셔서 여기를 따닥따닥 20초 앞으로 가셔서 5번 이상 따라 하세요. 네. He has 10 apples. 그는 10개의 사과들을 가지고 있어요. 복수니까 apple, S 붙이고요. Apples가 되는 거죠. 10 apples. Apple 발음 여기 이 apples 아니고 apples에서 경음화 된다는 말을 써요. 단단할 경자예요. 발음이 단단해져요. 그래서 된 소리가 나요. Apple 아니고 apple 이렇게 돼요. 고급 발음입니다, 여러분. 고급 발음. 우리 지금은 초급을 하고 계시지만 발음은 고급으로 알려드려요. 예, 그러면은 꽝 먹고 알 먹고 초급 공부하고 발음은 고급 공부하고 예, 꽝과 알을 한꺼번에 드립니다. 잘 따라 하세요. 그러니까 appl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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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pples 하셔서 여기를 따닥따닥 20초 앞으로 가셔서 따라하시고 따닥따닥 따라하시고 5번 이상 왔다 갔다 하세요. 예, 이거 1분씩 걸리는데 요거 1분 아끼려다가 실력을 놓치지 마세요. 네. She has, 그녀는 11자루의 연필. 여긴 또 자루예요. 자루. 예, 외국인들이 얼마나 머리가 아프겠어요. 그죠? 우리는 그냥 숫자만 외우면 됩니다. 네, 그래서 11자루의 연필들, 11개의 연필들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되고요. 그래서 he랑 she는 3인칭 단수 현재예요. 예, 그래서 1인칭이 뭐라고요? 나랑 너랑 대화할 때 나를 기준으로 1인칭은 나예요. 너를 기준으로 해서 1인칭은 너예요. 그죠? 예. 이상하네. 예. 나를 기준으로 할게요. 나를 기준으로 해서 1인칭은 나고요. 나를 기준으로 해서 2인칭이 너죠. 예. 그리고 우리 둘이 대화하는데 우리들을 제외한 나머지는 3인칭이에요. 근데 3인칭 중에 한 명 얘기할 때, 그럴 때에는 단수라 그래요. 3인칭 단수라 그래요. 그리고 3인칭 단수 현재, 과거 말고, 과거는 그냥 had 하면 돼요. 가지고 있었다. 그런데 현재일 때에는 동사에다 s를 붙여라. 그래서 have에다 s를 붙인 경우는 haves라고 하지 않고 has라고 합니다. 너무너무 많이 쓰여서 그냥 잘랐어요. 그래서 has, has 이렇게 되죠. 그래서 I have, you have 하지만 he has, she has. He랑 she는 3인칭이에요. I랑 you를 빼놓고는. 그래서 그는 가지고 있다. has 돼야 되고요. She have 아니고 she has가 돼야 되죠. 그녀는 11자루의 연필들을 가지고 있어요. Pencils 이렇게 되죠. Pencil 발음도 예전에 하셨죠? 네, 그런데 또 할게요. 네, 그래서 잊어버릴만 하면 또 나오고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pencil 아니고 pencil 한다 그랬죠. ABC라 그랬어요. ABC, C 아니에요. ABC, C 아니고 C, C, C. 날카로운 발음입니다. C 아니고 C, C. 요거 C자 발음만 제대로 하셔도 영어 좀 했구나 라고 귀에 쏙 들어옵니다. 그래서 내 발음 했을 때 외국인이 눈을 찌푸리면서 도대체 뭔 소리야 하고 가면은 내가 너무 무안하죠. 그리고 해놓은 공부한 보람도 없죠. 여러분 많이 당해보셨죠? 그게 아니라 이 쉬운 발음 이거 하나 챙김으로써 어? 어디서 영어 좀 했는데? 하고서는 나랑 대화할 준비가 되어 있단 말이죠. 네, 그래서 발음 쉬운 거 디테일 하나하나 챙기세요. A, B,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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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encil, pencil, pencil 아니고 pencil, pencil, pencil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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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encils 하셔서 여기를 따닥 누르시면 10초 앞으로 가니까 적어도 여섯 번 왔다 갔다 하세요. 그러면 1분 되죠? 네. I have, 나는 주어고요. 12, 12개의 음반들을 가지고 있다. record 하면은 요즘은 잘 안 들으시는 음반이죠. 음반, 레코드판. 그래서 12개의, 12장의, 12장이네 이건 또 그죠? 12장의 레코드판들을, 음반들을 가지고 있다. records 하지 않고 records. 아까 birds처럼 그죠? birds 하지 않았죠. birds 했죠. 이것도 records 하지 않고 record, R이 있으니까 꼬부려요. 그래서 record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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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cords. 음반들 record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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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cords 하셔서 여길 따닥따닥 20초 앞으로 가셔서 5번 이상 왔다 갔다 하세요. My name is Louis. 나의 이름은 루이스입니다. 이렇게 되죠. 나이가 이름 꾸며요. 네, 나의 이름은 주어죠. 나의 이름은 루이스입니다. is가 동사예요. I am Brazilian. 내가 주어. 나는 브라질 사람입니다. 브라질까지가 나라 이름이에요. 브라질, 질 아니에요. 질 아니고 브라질. Z 발음을 또 연습하시라 그랬어요. Z 발음. X, Y, Z, Z 발음. Z 이거예요, 여러분. 예. 그래서 그동안 제 강의에서 이거를 들어보신 분은 이미 고치셨겠죠? 예. 그런데 예. 이거 연습하세요. 별표 3개 쳤어요. 중요합니다. 제가 심심해서 별표 치는 거 아니에요. 네, 중요합니다. Z가 안 되시는 분들은 40%, 네, 100명 모아놓으면 40분이 이게 안 되십니다. 40분이나 이게 안 되십니다. 이게 안 되면 장애가 아니에요, 여러분. 연습을 안 해봤고 개념이 머릿속에 안 들어가 있어요. 연습만 하시면 됩니다. 예. 하시라 그러는데 안 되시는 분 어떻게 하냐면 즈즈즈즈즈즈 하세요. <laughs> 아닙니다. 즈즈즈 그렇게밖에 못 하시는 분이 연습하세요. 그냥 아즈 <laughs> 그냥 즈 하면서요. 예, 그 뭐죠? 입술 끝이 조금 떨리고 이 끝이 조금 치아 끝이 좀 떨려야 됩니다. 근질근질 해야 됩니다. 질, 브라질 이렇게 돼요. 브라질 아니고 브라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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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라질. 한국말에는 없는 발음이에요. 한국말 발음을 이렇게 하면 이상해요. 그래서 바지 그래야 되는데 바지 이렇게 되죠. 바지, 바지. 예전에 서세원이란 개그맨이 이걸로 예, 발음 한국말 전부 지읒 발음을 버지 뭐 가자 이렇게 해가지고 아주 너무 이상했었는데 그게 이제 z 발음을 갖다가 한국말에 적용시키다 보니까 예, 오래된 얘기입니다, 여러분. 예, Brazil, Brazilian 이렇게 Brazilian, Brazilian, 브라질, 브라질이 이제 나라 이름 Brazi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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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라질 사람은 Brazilian, Brazilian, Brazilian. 여기 액센트 있어요. Brazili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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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razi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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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razilian, Brazilian, Brazilian. I am Brazilian. I am Brazilian. I am Brazilian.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를 따닥따닥 20초 앞으로 가셔서 따라하시고 따닥따닥 따라하시고 따닥따닥 따라하시고 5번 이상 반복하세요. Brazilian, 브라질 사람 세 가지 뜻이 있죠. 브라질 사람, 브라질 언어, 브라질 언어, 브라질 말, 그리고 브라질의 형용사 이렇게 세 가지 뜻이 있어요. Korean도 마찬가지죠. Korean 하면 한국의, 한국 사람, 한국의, 한국 사람, 한국말 이렇게 세 가지 뜻이 있어요. 네, 그래서 앞으로도 많이 나옵니다. 나는 브라질 사람입니다. 나라 이름이건 예, 언어 이름이건 대문자로 씁니다. Brazilian도 대문자, Korean도 대문자. 그렇죠. 네. I'm a student. 나는 학생입니다. I am의 줄임말이죠. I am a student. 나는 학생이다. 이렇게 되죠. 하나에는 해석 안 해주죠. 귀찮아서. 한국말은 해석 안 해요. 예, 영어는 꼭 a를 붙여요. I am a student. 나는 I'm a student. 학생이다. 학생 발음도요. Student 이거 발음하기 되게 힘들어하세요. Student 아니에요. Student 해서요. Student 네 박자라고 생각하시는데 아닙니다, 여러분. Stu 한 박자, dent 두 박자예요. 두 박자. 그러니까 이 음절 단어라 그래요. 이거 student <laughs> 이렇게 사음절 아닙니다, 여러분. 사음절 아니고 이 음절. Stu 이게 이제 모음이 없잖아요. Student 이렇게 돼요. 그리고 여기 경음화 일어나요. Stew는 경음화. Stew 아니고 stew 해가지고 단단한 뭐죠? 단단한 발음이라고 했죠. 네, 그래서 student. T는요, 강조되지 않아요. Student, student, student. 그래도 알아들어야 돼요. Student 그러면은 이렇게 써야 돼요, 여러분이. 받아 적기를. 예, 그렇게 될 수 있어야지만 예, 외국 사람하고 얘기할 수가 있어요. 안 그러면 아무리 열심히 해봤자 들리지도 않고 <laughs> 내 말도 그쪽에서 못 듣고 그럽니다. Student, student, student. I'm a stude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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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udent 하셔서 여기를 따닥따닥 20초 왔다 갔다 5번 이상 하세요. 그러니까 야구 그 감독 아니 심판들이 스트라이크 하는 이유가 있죠. 스트라이크 하면 벌써 숨이 많이 새잖아요. 트 때문에. 그러니까 스트라이크 해서 이것도 경음화예요. 스트라이크. 그리고 또 어떤 것도 경음화예요. Speak 하지 않고 speak 해서 이것도 경음화예요. Speak. 된 소리가 되죠. Speak, speak 이렇게 되죠. 네, 그래서 넘어갑니다. Your name is Peggy. 너의 이름. 이게 주어죠. 당신의 이름은 페기입니다. 여자죠. 페기. 사람 이름은 대문자. You are English. 당신은 영국 사람입니다. 이렇게 되죠. English는 세 가지 뜻이 있죠. 영국 사람, 영국 말, 영국의 이라는 뜻이 있어요. 근데 이제 잉글랜드에서 English가 왔는데 영국이 이제 네 가지 지역이 통합이 돼가지고 이제 Great Britain으로 해서 요즘은 이제 British란 말을 더 많이 써요. 그래서 British, 영국인. 옛날에는 이제 English라고 많이 써서 English 영국인. 요즘은 British 영국인. British 하지 않고 British로 약화되죠. British, British. Tish 아니고 T보다 약화돼서 Briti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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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ngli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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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시 아니고 쉬, 쉬, 쉬 하고 속삭이고 끝나는 겁니다. English, English. 이것도요. 사음절인지를 알고 계세요. English 아닙니다. English. 그래서 English 한 음절, lish가 이음절이에요. English, English. 그래서 모음이 E하고 I가잖아요. 그래서 English 하고 속삭여야지 한 음절이 안 되는 거예요. 한 박자가. 그래서 Engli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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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riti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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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nglish, English, British, British 하셔서 여기를 따닥따닥 20초 앞으로 가셔서 하세요. 제가 계속 읽어드려도 되지만 너무 오래 읽어드리면 또 지루하시고 그리고 네, <laughs> 너무 많이 넘기실까봐 그래서 이렇게 반복하시라는 거예요. 여러 번 반복하세요. 그리고 본인은 한 발음은 빨리 넘어갈 수 있죠. 본인이 안 한 발음은 자꾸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여기를 따닥 치세요. 그러면 꼭 치셔가지고 그때그때 발음을 꼭 내 주머니에 꼭 넣어놓으세요. 예. You are, you are의 줄임말이죠. You are나 you are나 같은 뜻이에요. You are, 당신은 뭐뭐입니다죠. 당신은 학생입니다. Student 아까 발음해드렸어요. 그래서 you are a student 아까 발음할 때 student 하셨으면 여기서도 편하고 여기서도 편하죠. 한 번 발음을 교정해 놓으면 그 다음부터는 수백 번 나와도 예, 걱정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때그때 꼭 발음을 잘 챙겨두세요. 예, 오늘은 좀 글밥이 많아서 여기서 끝난 게 아니랍니다. 넘어갑니다. 네, 그래서 막간을 이용해서 또 좋아요 안 누르신 분은 또 누르세요. 예, 네, 까맣게 눌러 있으면 또 누르시면 안 돼요. 그러면 없어집니다. <laughs> 네, 그래서 까맣게 눌려져 있는지 확인하시고요. 그의 이름이 주어져 his name. 그의 이름은 브라운 선생님입니다. 브라운 씨입니다. 미스터는 뭐뭐 선생님 혹은 뭐뭐 씨로 번역하는 거죠. 남자라는 거 알 수 있죠. 이게 미스터의 줄임말이에요. 줄임말은 대문자 쓰고 점을 찍는다라는 특징이 있어요. 생략어, 줄임말은 대문자와 점으로 나는 원래 이거였는데 줄였어요를 나타냅니다. 너무 많이 쓰이는데 이거 스펠링 너무 많아서 귀찮아서 줄여줍니다. Mr. Brown, 브라운 선생님, 브라운 씨 이렇게 되죠. 그의 이름은 브라운 씨입니다. 그는 미국인입니다. 죠. American, 매 액센트 있어요. American 아니고 Americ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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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merican. 매만 들리면 돼요. Americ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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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merican 하셔서 여기를 또 따닥따닥 20초 앞으로 가셔서 많이 따라 하세요. 네, 이렇게 굴곡이 많아야 됩니다. American 이러시니까 못 알아들어요. American 그래서 액센트 콱콱 줘야 돼요. 네, He's a teacher. He is의 줄임말이죠. 예, 똑같은 거죠. 그래서 그는 선생님입니다. 예, 교사입니다. Teacher. 네. Her name is her. 그녀의예요. 그녀의. 이거 모르시는 분들 많다 그랬죠? 그녀의 이름을 she's로 알고 계시는 분 아주 많습니다. 아닙니다, 여러분. 그리고 나는 잘 알고 있어 하면서도 금방 하시라 그러면은 금방 이제 뭐 프리토킹 해보세요. 그러면은 she's라고 많이 하세요. 아닙니다. 기초를 든든히 하자고요. 그래서 그녀의는 her입니다. Her. 그녀의 이름은 이게 주어죠. Sally입니다. 그녀는 미국인이고요. American. She's a student. 그녀는 학생입니다. 발음 전부 교정하고 오셨어요. 네. His name. 그의 이름은 또 이게 주어죠. 루이스입니다. 그는 브라질 사람입니다. 아까 브라질 발음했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한 번 하고 나니까 계속 나와도 걱정 없죠. He is a student. 그는 학생입니다. is의 줄임말. Her name. 그녀의 이름은 페기입니다. 그녀는 English. 뭐죠? 영국인입니다. British도 더 많이 쓴다 그랬어요. 그녀는 학생입니다. 그래서 별로 똑같은 게 반복되죠. 발음 같은 경우는 한 번 교정하셨으면 그 다음 또 나오고 또 나오고 겁내지 않아요. 이 발음 보고 겁낸다. 그럼 또 여러 번 하세요. 또 여러 번 따라 하세요. 다시 찾아가셔서 네. 그 다음 남았어요. His name is 이제 여기가 마지막. 네, 그의 이름은 미스터 브라운 선생님입니다. 그는 미국인이고요. 그는 교사입니다. American 뭐 다 설명드렸고요. 당신의 이름은 이게 주어죠. 셀리입니다. 당신은 이 주어고 미국인입니다. 당신은 you가 주어 are가 똑같은 거죠. 당신은 학생입니다. 이제 본인 이름을 영어 이름 하나 정하세요. 나의 이름은 그리고 이제 외국인을 만난다 그러면은 내 한국말 이름 가르쳐줘봤자 금방 까먹어요. 무슨 발음도 못해요. 그러니까 그냥 차라리 영어 이름 하나 갖고 있다가 그냥 그렇게 인식시켜 주는 게 훨씬 기억을 잘 합니다. My name is 저는 이제 스테파니라고 쓸 거고요. 여러분 이름 여기다 쓰세요. My name is Stephanie 혹은 My name is Ann 등등 있겠죠. I am Korean. 나는 한국인입니다. Kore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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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orean. I am Kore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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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orean 하셔서 여기를 따닥 치시면 10초 앞으로 가니까 6번 왔다 갔다, 6번 이상 왔다 갔다 하세요. Korean 하면 세 가지 뜻이 들어있죠. 한국 사람, 한국말, 한국의 이렇게 세 가지 뜻이 있어요. 앞으로도 많이 나오고 나라 이름 대문자입니다. 그래서 네, 오늘은 글밥만 많았지 별로 어려운 내용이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하고 저랑 약속을 했어요. 3년 꾸준히 3년을 제가 내드리는 과제물을 꾸준히 잘 하신다고 가정했을 때 3년이면 입이 트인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런데 3년을 하시는데 갑자기 어려워지는 경우가 없어요. 지금 오늘이 12번째 강의니까 12번 들어보셨을 거예요. 한 달 넘게 들으셨어요, 여러분. 아직까지 12번을 계속 들으셨으면 대단하신 거예요. 이제 조금만 더 있으면 이제 습관이 돼가지고 안 하면 심심할 정도로 되십니다. 30번까지는, 30번 강의까지는 꼭 따라오시라 그랬어요. 그러면 그때부터는 그만두시라 해도 합니다. 네, 여튼 3년 동안 하시면서 약속을 꼭 드리는 거는 갑자기 어려워지지 않고 지금 1번 강의부터 12번 강의까지 뭐 왔듯이 이렇게 갑자기 뭐 높아지는 거 이런 거 없죠. 그러니까 뭐 평이해요. 이렇게. 예, 내가 올라가는지도 모르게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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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기 때문에 별로 올라가는 건지 모르게 이렇게 해서 3년 동안 가서 높이 올라가는 거예요. 근데 그 중간중간은 갑자기 어려워지는 게 절대 없어요. 가끔씩 글밥이 많을 땐 있어요. 하지만 글밥이 많을수록 쉬운 그 표현이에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어렵지 않게 시간 많이 안 들여서 수월하게 3년 동안 쫓아오시면 나도 모르게 그동안 입력된 게 많기 때문에 나오는, 이제 말이 나오는 때가 있다. 그런데 과제물에 소홀했을 때는 과제물을 뭐 30%밖에 안 했다. 최대한 50번 읽으세요. 그러면 3년이지만 네, 뭐 나는 50번 읽었어. 그러고서는 15번씩 하신 분이 수두룩해요. 그런 분들은 뭐 5년이 걸릴 수도 있다 그랬어요. 예, 그래서 뭐 안 그만두시면 5년이 걸리고요. 그러면 뭐 예를 들어서 30번 했다. 그러면 뭐 4년이 걸릴 수도 있고 이렇게 줄 서 있어요. 이렇게. 네, 그래서 좋아요 누르셨죠? 네, 그럼 다음 강의 13번째 강의에서 또 즐겁게 찾아뵐게요. 네, 수고하셨습니다.